자, 안녕하십니까. 도시와시골사이입니다. 자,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자, 제가 처음에 저는 국민학교 때 경운기를 처음 탔었거든요. 5학년 때. 예. 제가 그때 타봤을 때 뭐 앞으로 가고 하는 거는 뭐 집에 아빠 운전하는 걸 봐서 뭐 그냥 알았죠. 제가 막상 운전해 보니까 이게 내리막 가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예. 그때는 초등학생이니까 팔에 힘도 없고, 그래서 이제 내리막 가는 걸, 예, 뒷브레이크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시동을 걸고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평지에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향하면 조향하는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농기계가. 문제는 이제 내리막이죠. 자, 이제 내리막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핸들이 경운기 앞 핸들이 이렇게 들리죠, 바로. 예, 들립니다. 이래 내리막에서는 왼쪽 걸 잡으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가요. 오른쪽 걸 잡으면 왼쪽으로 돌아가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돌아갈 때 팔에 힘이 없으면, 특히 여성분들이나 좀 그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잡으면 핸들이 휙휙 돌아가요. 막 이게 계속 잡고 있으면 막 휙 돌아가거든요. 근데 어른들 같은 경우에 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잡고 있어도 이렇게 조향이 돼요. 대신에 뒤에 적재함에 짐이 안 실렸다는 가정하에 이런 식으로 어른들 같은 경우에 힘이 있으면 이걸 잡아도 내리막인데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힘을 돌려버리면 왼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짐이 실렸거나 내리막이 좀 애매한 거, 그런 부분 잘 보십시오. 자, 뒷브레이크를 밟아볼게요. 자, 어떻게 핸들이 바로 내려가죠. 그러면 이렇게 왼쪽 걸 잡으면 힘을 안 줘도 다시 왼쪽으로 가요. 다시 또 브레이크를 놓으니까 핸들이 또 들리죠. 이럴 때는 다시 왼쪽 걸 잡으면, 자, 여기 이해가 잘 안 되죠. 왼쪽 걸 잡으면 왼쪽 타이어 동력을 이제 엔진에서 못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핸들 조향이 마음대로 돼요. 오른쪽만 동력을 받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